울었어?
아! 언니 어제 라면 먹고 자서 퉁퉁 부었대요.
<laughs> 퉁퉁퉁 민선이.
뭐?
<laughs> 누나는 퉁퉁 부어도 귀여워.
아, 퉁퉁퉁 하니까 생각난 건데 다들 이 문제 어떻게 생각해?
아, 무조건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지.
뭐래? 트랄랄레로 트랄랄라가 바다 안에 숨으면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는 절대 못 찾을걸? 에이, 퉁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가 근접전에서 제일 강하다고 했어.
아니! 내가 제일 세! 퉁퉁퉁 사후르도 난 절대 못 잡을걸?
퉁퉁퉁 민선이가?
뭐?
<laughs> 그럼 퉁퉁퉁 사후르 타워에서 누가 제일 강한지 겨뤄보시죠! 초딩 시절 육상선수 실력을 보여주마!
너무 느린데? 몇 년 새에 몸이 많이 무거워졌네.
가보시죠!
가보시 퉁퉁퉁퉁.
가봅시다 퉁퉁퉁 민선이.
뭐? <laughs> 많이 컸어 군걸.
<laughs> 그니까 맨날 혼나고 맨날 무서운 거 보고 쫄고 그러더니 이젠 언니도 놀리네.
아, 뭐래 쫀 적 없거든?
<laughs> 아, 뭐야, 언제 따라왔어?
퉁퉁퉁 사후르가 쫓아오는 시간은 휴게 공간에 있어야 하거늘.
먼저 갈게 누나.
<laughs> 먼저 갈게 군걸.
같이 가자.
오, 여기 맛있는 거 있다. 먹을 순 없네. 응, 사진 볼수록 킹받네.
내 말이 색깔도 비슷해서 더 킹받아.
어, 맞아. <laughs> 오케이, 아빠토마토 성공했고 일 등은 나다. 아, 뭐야?
<laughs> 둔둔이 여기서 기다렸다가 시간 보고 가야 돼.
아하!
아직도 룰 이해를 못했다네.
뭐, 그래도 너보다 잘하거든.
우리 퉁퉁퉁 민선이 씨는?
아! 아, 동족끼리 자꾸 잡으러 오는 거 있어?
결국 동족 인정.
하!
아, 다 같이 모였다.
예!
짱, 짱, 짱.
와. 아, 시간 너무 많이 남았는데? 어, 지루해, 지루해. 아, 정신 사나워. 가만히 좀 있어. 내가 퉁퉁퉁 사후르 불러볼게.
아, 그러다 잡히면 어떡해?
오, 왔다, 왔다. 조금 더 가까이.
와, 운땡이 죽을 뻔했어.
야야야. 정도 해야 재밌지.
쫄아놓고 멋있는 척하네.
<laughs> 아, 시간 됐다. 가보자. 아, 에? 내 저럴 줄 알았다.
멋있는 척은 다 하더니.
근데 이거 시간 안에 갈 수 있는 거 맞아? 두 번째부터 타이트하다.
설마 시간 안에 못 가게 만들었을까?
일단 운텐이보단 빠를 듯.
음, 아닐 듯.
<laughs> 둘이 똑같아. <laughs> 어, 삼 초, 삼 초 안에 갈 수 있을까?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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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바로 앞이었는다.
<laughs> 여기 사다리 타면 시간 딱 맞아. 와, 꿀팁을 혼자 알고 있었다니. 혼자 일 등 하려고. 아니, 딱 봐도 보이잖아. 남탓 금지요.
쟤, 나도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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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둔둔이 다 왔어, 다 왔어. 화이팅!
아, 네!
둔둔이, 내가 꼭 깨줄게.
요란스럽다.
어, 뭐야, 웬 건물? 아, 쉼터가 아니라 시간 안에 건물 탈출하는 건가 보네. 우리도 빨리 가자. 너도 육상선수였잖아.
맞아, 언니 따라 했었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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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아!
아이고, 쩌미야. 집 구경 좀 해볼까? 안녕하세요. 누구 계신가요? 어, 어, 진짜 있었잖아. 뭐, 뭐, 부딪히면 바로 죽나? 바로 죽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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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구 어디야? 아, 찾았다. 오!
난 미로의 신 민선이 한때 점.
아, 누구세요? <laughs> 언니가 외부인 아니야?
그니까 집주인한테 누구세요라니. 아, 일단 숨 고르고. 아, 선희 누나 이제 못 들어간다. 아, 그니까 이거 어떻게 뚫어? 아, 나와주세요. 에? 에? 아, 그래 들어가.
와, 계속 쫓아와. 언제까지 쫓아오는 거야?
눈나가 나갈 때까지?
그걸 몰라서 묻나?
치. 축하 축하.
축하해.
뭐야, 생각보다 안 무섭게 쫓아오는데?
쟤도 언니가 킹 받았나 보다.
아, 왜 차별해?
<laughs> 길 어디야? 아, 여기구나. 점프! 에?
아, 민쩌미한테 밀려서. 아, 아, 뭔 경우냐.
<laughs> 미안, 쏘리. 자기.
그래도 이 맵 친절해서 금방 올라올 듯. 투명 사다리도 많고 억가 공간도 없고.
퉁퉁퉁 사후르는 왜 이렇게 많아?
그래, 전혀 친절하지 않아.
킹받아. 아, 여기 찌그덩 사후르도 있네.
<laughs> 찌그덩 사후르 잘 어울린다.
<laughs>
그러게. 어, 야외 맵도 있어. 일단 쉼터 들렸다가 어! 와! 와, 투명 바닥 있네. 와, 역시 친절해, 친절해.
야, 이거 네가 만들었지?
아, 그러게.
너무 찬양하는데?
언니, 우리도 빨리 가자.
그래, 빨리 가자.
에?
왜?
아, 뭐야, 우리 왔던 길이야.
아, 찌그덩 사후르 있는 곳이잖아.
찌그덩 사후르의 저주야.
길치자매답다. 찌그덩 사후르 피해주고 맞아주고.
아니,
사후르 삐질까봐 맞아준 거거든.
어휴, 초딩들.
어, 뭐야? 아, 아파트먼트 사다리구나. 응, 이대로 정복하겠구만. 기다려주는 사후르도 있고 타워가 외롭진 않네. 튀어나온 쪽으로 점프 점프. 슉 슉.
운땡이 대박! 우리도 빠르게 따라잡는다!
거꾸로 가지나 마쇼.
시간 됐다! Go go go!
가가가. 어, 잠깐만 잠깐만. 지금 아니다, 지금 아니야.
에? 아!
어, 뭐야, hi?
어, 뭐야, 태초인간 궁궐이다!
메이야?
<laughs> 가보자!
다 같이 가보자. 예!
Go go go!
Go go go!
천재는 외롭다.
날 반겨주는 건 퉁퉁퉁 너뿐이구만. 하지만 피해주고 점프! 마지막 회오리까지 가볍게.
우와, 깼어!
와, 벌써? 음, 꿋꿋하게 잘 서있구만. 옆모습도 제법 멋있고 발가락도 귀엽네. 집안에서 기다려야겠다.
우와, 운땡이, 나도 금방 갈게. 우와, 오, 발판이 있었구나. 사다리 타고 올라가면 되겠다. 엥? 난 사다리가 참 어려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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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마주보고 싶지 않아.
비키세요, 비키세요, 비키세요.
비키 비키 다 비키.
어, 다 왔다. 오, 누나 나이스.
<laughs> 오랜만에 화기애애하네.
원래 잘 지내거든.
맞아 맞아.
에휴, 썩을 커플.
우리 애기 차근차근 가보자.
응, 누나. 어. 누나, 난 다음 턴에 갈게.
응, 천천히 와.
<laughs> 언니, 이 꽉 깨문 것 같은데?
아니야, 무슨 소리니. 누나가 기다릴게, 애기.
무서워.
으악, 퉁으로 왜 이렇게 많아?
<laughs> 네이밍이 많이 짧아졌는데?
<laughs> 나도 드디어 끝이 보인다.
오, 둔둔이 천천히 빨리 와.
아, 시간 때문에 좀 쉬었다 가야겠다.
아니, 이거 뭐야? 아, 뭐야? 아, 왜 이래? 아, 왜 이래? 아우. 아!
누나, 승질머리를 죽여봐.
너부터 죽.
아, 사람 살려!
너나 잘해.
사다리 타고 올라가야겠. 자, 침착하게 다시. 에? 자, 시간 많아 다시. 아, 아, 시간 애매한데.
아, 나 대신 통화로가 널 죽여줬네.
퉁으로보다 퉁선이가 더 무서워. 뭐? 아! 어, 다 왔다! 퉁어라, 퉁어라, 뿅! 마지막 배우리! 예!
둔둔이!
운땡이!
하하, 고생했어, 고생했어, 둔둔이. 어차피 저 둘은 못 올라올 것 같으니까 기념사진 한번 찍자.
쪼미! 역시 오늘도 우리 짜몬 커플이 해냈죠!
겨우 이걸 못 깨다니. 서골 커플 분발하자.
오, 그래도 game 끝나니까 퉁퉁퉁 민선이 붓기 좀 빠진 것 같은데?
아우, 저걸 진짜!
<laughs> 아, 아쉽다. 다음에 또 커플 대결하자.
언제든 덤벼! 다 이겨주지!
다음엔 서걸 커플이 이긴다!
커플이 이긴다! 서글!
서글!
아, 서골이라고!